안녕하세요 유튜브 여러분. 오늘은 감시자 아리를 해보겠습니다. 초반 필드가 이 정도면 풀연승 각이죠? 사감시자 맞춰줍니다. 워모그는 에코한테 넘겨줄게요. AP덱을 할 거기 때문에 마방값 템 바로 만들어줍니다. 내셔가 바로 나와주네요. 감시자 선받자가 나와줘서 코르키는 버려줄게요. 여기서 육감시자로 가면 딜이 없죠? 연승 중이기도 하니까 렙업해서 딜러 넣어주겠습니다. 룰루는 아리를 대체할 훌륭한 대체제죠. 여기서는 3라운드 승률 1위인 젊음, 광란, 자유 선택해줄게요. 증강체 고르는 법은 제 영상 중에 롤토체스 잘하는 법 보시면 알 수 있어요. 3라운드까지 전승해줍니다. 황금알 떴냐? 황금알은 예능픽이 아니고 피관리가 어느 정도 되어 있다면 무조건 고르셔야 하는 승률 1위 증강체입니다. 4- 빠른 reroll로 아리 부분 등장. 바로 아이템 넘겨주고요. 당장 불츠가 없으니 오주문술사 맞춰줍니다. 요즘 전부 아리를 하기 때문에 아리 삼성은 안 나온다고 보시면 돼요. 크산테 일성보다는 그나마 5코스트인 요링 넣어줍니다. 블리츠 나오자마자 육감시자 맞춰줍니다. 초밥에서 뒤집개를 먹어서 포온에도 만들었어요. 아이템도 바로 넘겨주고요. 가장 강한 메인 탱커에게 탱템을 바로 넘겨주는 게 중요해요. 마지막 크립 라운드. 연운 하나는 구원으로 처리해줍니다. 쇼진도 하나 만들어서 룰루에게 넘겨줘요. 드디어 황금알 터진다. 포온의 두 개의 도장 그리고 골드 잔뜩. 포온에가 3배네요. 여기서부턴 무조건 1등 확정이고요. 그냥 재미있게 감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상대도 1등이라고 해주네요.
투밥에서 하이퍼 팝 상징을 먹어줬어요. 어떤 친구가 놀러왔네요. 불편한 마음이 해소된 친구. 기쁨의 댄스를 추고 있네요. 아리 막템 골라줍니다. 메인 탱커가 풀템이니 메인 딜러 풀템도 맞춰준 겁니다. 너무 강해. 버그 아닙니다. 마지막 전투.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